우와.
엄청 빨리 뛰는데 제자리야. 여기 왔다. 여기 가까이 왔네. 응? 아니야, 주면 안 되고요. 그냥 주고 싶어요? 거의 던져줬어. 우와. 쟤 몽키 바나나야? 쟤 몽키. 몽키 바나나나나나나나나. 어, 여기. 너구리? 헉, 저 친구도 원숭이야. 지민아, 저거 원숭이야. 저거는 마다가스카르 원숭이 아니야? 어이구. 왜? 자, 가보자. 너구리 생겼어? 근데 이 친구도 원숭이 친구예요. 이 친구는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래. 지민아, 꼬리가 엄청 길지? 공룡, 공룡, 공룡. 쟤 누나 어디 갔어, 누나? 쟤 누나 어디 갔어, 누나? 가보자, 누나한테 가보자.
저 누나 있어요, 누나. 응? 공룡. 우와. 저 누나 공룡이야. 가보자, 누나한테 가보자. 우와. 손으로 안 나요. 개미 있어요? 다 봤어요? 자, 저 엄마 손 잡아주세요. 엄마 손. 이야, 공룡은 다 봤나봐요. 저 나비야, 나비야. 아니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누구시오? 가자. 가자. 나비예요, 나비. 나비 엄청 많다, 지호야. 여기도 나비가 있어요. 저 우와, 최고야. 저 최고. 저 겁쟁이. 누나, 누나, 누나. 응? 왜 무서워? 괜찮아. 아빠랑 손잡고 가자. 응, 가자. 딩가, 딩가, 딩가. 우와. 지민아, 도깨비처럼 생겼다. 지민아, 이게 뭐야? 지민이 딩가 딩가 알지? 안동에서 많이 봤지, 우리는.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우와. 지호 이제 나오니까 안 무섭나 봐. 손 나왔어. 어, 엄마한테 가야지. 지호 엄마한테 가야지. 응, 아빠 손. 지호 빠방이. 빠방이 있다, 빠방이. 여기 나오는 쪽인데? 어?
지호야, 아까 상어. 상어. 이야. 이야.
이게 뭐야? 지호야, 우와, 여기 봐봐.
지호 안녕. 지호 안녕.
비행기 안녕.
비행기 안녕.
오, 재밌.
저 비행기, 비행기. 공룡이야. 지호 재밌어요? 네. 네. 필터가 바뀌었을 거야. 이거 터널 가는 터널. 굿. 자, 지호야, 빠이빠이. 네. 지호야, 재밌어요? 이야, 올라간다. 지호야, 내려간다. 지호, 빠이빠이 해줘요. 우와, 지호 잘 탄다. 올라가, 내려간다. 이야, 슝. 슝. 올라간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엄마, 엄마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 어이, 지민이 가는 거예요? 아, 진짜? 지민아, 올라가요. 올라가, 내려가요. 지호도요. 지호 해봐요. 지호 한대요. 우와, 지호 한대요. 오. 우와. 슝. 이제 끝났네요. 지호 빠이빠이. 빠이빠이.
지민이 빠방이 잘하고 와.
이게 꽉 차도 괜찮아. 세게 안 타봐. 엄마.
지호야, 우리 누나 화이팅 해주자. 누나 화이팅! 지민이 화이팅! 우와!
지민이 가자. 자,